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 호박딸랑이, 이 호박딸랑이를 한번 거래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호박딸랑이 굉장히 생소하죠? 제가 얼마 전에 골동품 거래하기 하면서 제가 예린님한테 거래한 건데 그때 제가 코끼리로 거래를 한 아이템입니다. 이게 이천십칠 년 할로윈 때 나왔대요. 굉장히 오래된 아이템이에요. 이천십칠 년 할로윈 그 당시 나왔던 아이템이 머리 없애는 호박. 야, 요것도 이천십칠 년에 나왔고요. 머리는 없어지지만 머리카락은 남아있는 호박인데 <laughs> 자, 그리고 또 그 당시에 나왔던 게 해골테디. 제가 해골테디는 없어요. 해골테디는 없는데 해골테디가 그때 나왔다고 하고, 그리고 이 호박딸랑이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 호박딸랑이가 그 당시에 캔디 한 개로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 호박딸랑이 굉장히 뭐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그냥 딸랑이일 뿐이에요. 딸랑이일 뿐이지만 그래도 일단 귀여워. 네, 귀엽고 일단 오래됐어. 네, 그러면 일단 저는 이건 무조건 저한테는 좋은 거예요. 네, 저한테는, 저한테는 일단 오래되고 귀여우면 빵신한테는 일단 무조건 좋은 아이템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그때 덥석 제가 거래를 했는데 요 가치를 좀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보니까 입양 카페에서는 가장 최근에 이거를 코끼리로 구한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전 거래 내역을 보니까 어, 날타 물약 한 일 셋 정도로 다들 거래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봤을 때는 그렇게 가치가 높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마 거래 이 서버에서도 좋은 거래가 들어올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하지만 골동품 수집가를 또 만나면 또 모르죠. 어떻게 거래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오늘 귀인을 만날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한번 거래 동굴로 가보겠습니다. 빵빠라빵빵. 아, 흰술록으로 거래한 유저도 봤다고 하네요, 이거를. 오, 거봐 거봐. 이게 은근히 가치가 있어, 은근히. 근데 오늘 저는 웬만하면 거래 안 합니다. 왜? 왜냐면 이거 저 하나밖에 없는 거라서 진짜 웬만하면 거래 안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가-, 지금은 그냥 가치만 알아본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저는 얼드 들어와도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이러다가 또 얼드가 들어오면 또 덥석 수락을 누를 수도 있지만 지금 생각에서는 저는 얼드가 들어와도 이거 거래 안 합니다. 정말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골동품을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얼드가 들어와도 정말 거래 안 해요. 자, 그러면 거래 한번 해볼게요. 쉐드가 들어오면 하겠지. 네, 쉐드가 들어오면 하겠지. <laughs> 네, 아, 쉐드 들어오면 해요, 여러분들. 네, 쉐드 들어오면 합니다. 네. 근데 얼드까지는 안 한다고요. <laughs> 자, 볼게요. 쉐드는 얼드가 세 마리인데 그걸 안 하겠어요. 그거 안 하면 욕먹어요. 네. <laughs> 자, 어, 첫 번째 거래 들어왔습니다. 오, 거래가 들어왔어. 거래가 들어왔어. 자, 보겠습니다. 제임스라는 친구인데, 아, 우리 친구 딸랑이 대 딸랑이로 지금 거래하자고 지금, 네, 붙었는데, 아, 이거 이 딸랑이는 지금 팔고 있는 딸랑이잖아, 이거. 그쵸? 이거 지금 상점에서 파는 거죠. 아, 예, 많이 핵손이고요. 네, 그럼 거절하도록 할게요. 이게 근데 진짜 이천십칠 년에 나온 거라 이것도 귀한 거예요. 네, 귀한 겁니다. 이게 뭐, 네, 가치 막 높이려고 하는 소리는 아니고요. 가치가 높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네, 높지는 않는데 뭐 그냥 귀한 거다라는 얘기예요. 귀한 거. 자, 역시나 어, 첫 번째 그 거래 이후로는 거래가 안 들어오네요. 호박딸랑이 거래 들어오세요. 자, 조용하다. 너무 조용한데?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거래를 한번 보내볼게요.
쉬워 보이는 친구들. 쉬워 보이는 친구가 없는데 여기? <laughs> 잠깐만. 어, 실리덕. 실리덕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요거 가치를 알아볼까? 실리덕인데 이 친구인데, 아, 보자 보자. 우리 실리덕은, 아, 실리덕 거절. 실리덕 거절했습니다. 어, 요 유모차. 이 유모, 요 집 유모차인데, 요 강아지 집 유모차? 잠깐만, 제가 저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것도 은근 가치 있는 걸로 알고, 알고 있는데, 어, 이거 하나 있긴 한데 한번 볼게요. 이 유모차한테 한번 거래 보내보겠습니다. 어, 이, 이 친구 호박 좋아하는 친구다. 이 친구 지금 귀에도 어깨에도 호박, 머리도 호박이야. 아, 이 친구 호박 좋아하는 친구네. 이 친구, 어? 아, 또 튕겼어. 아, 진짜 너무하네. 튕겼습니다. 호박 좋아하는 친구 만났는데 이거 왜 이래. 자, 방금 전 서버에서 호박을 굉장히 사랑하는 친구를 만났었는데 어쩌면 그 친구가 쉐드를 올렸을 수도 있어요. 호박을 굉장히 사랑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데 서버가 튕겨지면서 거래를 못했습니다, 그 친구가. 아, 오늘 서버가 빵신 거래를 안 도와주네요. 일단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도 이 동네에도 지금 호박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을까? 한번 볼게요. 음... 얼드한테 보내보라고? <laughs> 얼드한테? 아, 잠깐만. 얼드한테 한번 보내볼게요. 이거 한번 얼드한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거 근데 약간 비매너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보내볼게요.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얼드 여기 있는데 요거 약간 비매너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좀 궁금해서 정말, 네, 궁금함, 궁금해서 얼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보내는 거니까 어, 방송을 시청하는 우리 친구들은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얼드한테 올렸습니다. 이 친구 얼드고요. 아마 올리지도 않고, 어, 올리긴 올렸어. 거래창에. 어, 거래창에 올리긴 올렸어. 아, 자, 좀 추가하자, 추가하자. 좀 추가할게요, 저. 자, 아콘 한 마리 추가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거절했다, 우리 친구. <laughs> 네, 우리 친구 거절했고요. 얼드는, 네, 얼드는 안 되죠. 네, 얼드는 안 되고요. 어, 잠깐만. 이 친구도 뭔가 호박을 좋아하는 친구인가? 어, 이 친구도 호박 좋아하는 친구야. 오, 아, 요즘에 지금 할로윈 시즌이 다가오니까 호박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이 생겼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또 귀인을 만났네. 요 친구 어깨에 지금 호박을 지금 두 덩이를 지금 올리고 있어. 오, 좋아, 좋아. 우리 친구. 좋아. 우리 친구랑 한번 거래해 볼게요. 오, 잠깐만. 저 친구 지금 박들을 지금 찾고 있네. 자, 이 친구 지금 이름도 해피 할로윈이라고 했어요. 해피 할로윈. 맞아, 맞아. 우리 친구. 우리 친구 할로윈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지금 박드 갖고 있는 친구, 나 박드 갖고 있지만, 저는 박드를 갖고 있지만, 일단, 어, 우리 친구 박드 말고, 자, 우리 친구가 굉장히 해피하게 생각하는 할로윈 아이템, 이천십칠 년에 나온 할로윈 아이템을 한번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친구한테 거래를 보냈습니다. 거래를 보냈고요. 어, 요 친구는 과연 이 호박달랑이를 어떻게 생각할지. 할로윈을 굉장히, 어? 친구야, 좀 기다리지, 친구야. 나 지금 말하는 동안에 도망가면 어떡하니, 친구야. 그럼 일단 저 친구가 혹하게, 어, 아, 서버 또 튕겼어. 자, 그러면 서버 다시 옮겼고요. 거래가, 역시 거래가 안 들어오는데 골드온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호박달랑이가 손거래일 것 같은데 일단 보내봤습니다. 과연 골드온 이 친구는 호박달랑이와 거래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어허, 아, 골드온은 거절. 어, 잠깐만. 여기도 보니까 할로윈 복장을 하고 있는 우리 친구인데 호박 모자를 지금 쓰고 있어요. 할로윈 시즌이 다가오니까 호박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네요. 친구야, 나 호박 딸랑인데 거래 안 할래? 호박 딸랑이? 자, 우리 친구한테 한번 호박 딸랑이 올려볼게요. 지금 흰술록을 타고 있는 친구인데, 자, 우리 친구는 할로윈을 굉장히 사랑하는 친구인 것 같은데, 아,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무조건이 호박 아이템을 좋아하는 건 아닌가 보네요. 이 거북이한테 한번 보내볼게요. 야, 거북이는 거래할까? 이거 좀 궁금한데, 어, 거북이는 칼거절을 안 했고요. 펫을 변경할 것 같아요. 펫을 뭘로 변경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아, 이거 <laughs> 친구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 치킨 딸랑이는 별로 가치가 있나? 나도 있나? 이 치킨 딸랑이가? 저는 치킨 딸랑이가 아홉 개나 있네. 나 아홉 개나 있어. 친구야, 그거 되게 가치 없는 것 같다. 왜냐면 나한테 아홉 개나 있거든. 자, 치킨 딸랑이는 거절했고요. 유니콘 한번 해볼게요. 유니콘보다는 가치가 높을 것 같아요, 빵신 생각에는. 아, 유니콘 거절. 아, 유니콘은 거절했지만, 네, 이 호박 딸랑이가 제 생각에는 유니콘보다는 가치가 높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거래 서버 말고 그냥 일반 공개 서버를 한번 이번엔 가보겠습니다. 공개 서버에선 과연 거래가 될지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뭐 펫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거래 들어왔어, 거래 들어왔어. 자, 우리 친구는 어떤 아이템을 올리는지 한번 볼게요. 방금 전에 치킨 딸랑이, <laughs> 치킨 딸랑이 올렸다가 뺐고요. 아니, 이건 뭐야, 폭죽? <laughs> 아, 우리 친구 거절했다. 거절했습니다. 우리 친구 폭죽은 거절했고요. 빵빠라빵빵빵. 네, 오늘은 이천십칠 년에 나온 할로윈 아이템인 호박딸랑이의 가치를 알아봤습니다. 아, 네. 가치가 지금 방송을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네, 가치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네요. 네, 좋은 거래들은 거의 안 들어왔고요. 방송 초반에 얼드가 들어와도 거래를 안 하겠다고 했는데, 네, 괜히 호들갑 떨었네요. <laughs> 자, 그렇게 가치가 높은 아이템은 아니고요. 하지만 이천십칠 년에 나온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 빵신은 이 아이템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어, 할로윈 이벤트가 며칠 남지 않았어요. 좀 있으면 이제 할로윈 이벤트가 드디어 공개가 되는데요. 굉장히 두근두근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